아, 우럭이 통통하다 근데.
근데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국에서 우럭이 가장 싼 삼길포항으로 왔어요. 그쵸?
네네.
<laughs> 여기가 선상 위에서 회를 떠준다고 하네요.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. 사람들이 참 여기서 차박도 많이 하고 여기서 회 떠갖고 많이 먹네. 여기 입구에는 초장집이 있고요. 어, 승진호 갈까?
어딨어? 어, 그럴까?
저기 승진호인데?
왜 사람이 없어?
안 나오셨대. 내가 여기 있으니까 안 나오셨지.
재미없다.
그래. 아, 여기 여기 갈까? 여기 아주머니?
그럴까?
어. 사장님, 우럭 두 마리죠? 키로당.
지금 바로 갈 거야?
사장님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좀 놀다가 올게요. 지금 차 여기다 대가지고.
네.
네. 일로 올게요. 네. 선상에서 떠주는 거 말고 직매장에서도 가격이 비슷하다고 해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
맞아, 맞아.
됐어, 너 그런 말 하지 마.
알았어.
<laughs> 어, 징그러워. 어, 징그러워. 나 손 줘봐. 아! <laughs> 아! 네, 이게. 한다, 한다, 한다. <laughs> 뭐야. 껌해, 애들이.
아, 나 미안해. 나 못하겠어.
줘봐. 아, 우럭이 여기가 배에서 따는 것보다 좀 올랐다, 가격이.
응.
삼천 원 올랐어. 만 팔천 원이야.
저, 이건 지금 당장 먹어도 되는 거죠?
이거 주세요. 그냥 이거 주세요. 네, 이거 주세요.
어. 지퍼 원하시면 제가 구워드릴게요.
어, 이거랑 쥐포 내장이랑 이렇게 해서 만 원? 이면 싸네.
만 원. 그것도 구워주셨어, 진짜.
구워주셨어. 맞아.
시원하다.
좋다.
어? 시원하다. 왜? 어?
다시 왔어요. 사장님, 근데 저기 안에 가격 오른 거예요?
어디?
저기 직매장.
직매장은 다 올랐죠.
아,
거기는 다 올렸고 여기는 지금 그냥 들고 나가는 거예요. 천
아,
아.
원씩이요 우리는.
아, 와,
오, 신선하다, 그치?
어, 와, 한 마리 더. 어, 이 킬로그램 다섯 마리야.
날개, 날개
아,
와.
물고기야?
이 킬로그램 정확히 백이에요.
아니.
아, 감사합니다.
응. 여기가 제일 싼 것 같아.
맞아. 전국에서 제일 싸죠. 양식장이 여기 주변에 있는 거예요?
아니에요.
아니에요?
주변에도 있고 딴 데서도 해갖고 오고 그래요.
그래도 더 움직이는데?
아,
이게 우럭값이 지금 계속 고공지로 올라갖고
아 많이 올랐어요?
많이 올랐죠.
아,
또 올린다고 그러는데 또 올리게 되면은 천상 우리도 올릴 수밖에 없어.
아 여기도 그럼 나중에 그쵸. 저기 저 그냥 주시는 거죠, 저거는.
예, 당연히.
아,
아니 이거 당연히 샀으니까 줘야지.
<laughs> 감사합니다. 딴 데, 딴 데 돈 받고 파니까.
돈 주고 샀는데.
<laughs>
아이,
유리 회 썼는데, 회 썼는데 엄청 뚫어지겠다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잠 자고 왔어요.
조는 것 같은데? 에?
아, 회를 애가 너무 좋아해가지고.
아, 네? 맨날 똑같이 뭐 우럭 놀랬는데 광어 똑같이.
갑니다.
네.
네, 많이 파세요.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.
안녕히 계세요.
어, 가자. 일로 와. 잡아, 손 잡아, 손.
스파이더맨!
어. 오, 아, 너무 예뻐.
오, 멋있다.
싸. 최고야.
좋다. 안녕. 해야지.
야, 집에 가서 먹자. 응.